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이 시간은 받으면 많이 많이 버는 방현철 박사의 머니머니입니다. 조선일보가 선정한 베스트 애널리스트부터 투자전략 전문가, 자산운용 전문가, 그리고 증권가의 고수들을 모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메리츠증권의 윤여삼 애널리스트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윤여삼 애널리스트는 이 조선일보하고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가 공동 주관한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애널리스트 평가에서 채권과 신용분석 분야에서 베스트 애널리스트로 선정되셨습니다. 이 년 연속 선정되셨네요. 그렇다 보니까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이 자리에 모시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은 이제 미국 긴축 전망과 투자 아이디어 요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미 연준이 지금 유월 달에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자이언트 스텝 해가지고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하면서 그 시장에도 좀 충격을 줬죠. 그러면서 보고서 쓰신 걸 보니까 창조적 파괴라고 또 쓰셨던데 이 앞으로 이제 연준의 긴축 어떻게 될까?
네. 네.
요 얘기부터 시작을 해보죠.
네, 약간의 복기만 해보자고 하면 작년 뭐 제가 뵀을 때도 그랬지만 그때는 인플레이션이 이제 막 싹틀 때라서 이 정도의 징후가 없었고 작년 말까지만 해도 연준도 올해 미국 물가를 연으로 아마 한 삼 퍼센트 이상은 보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음.
일시적으로 삼 퍼센트를 갈 수는 있어도 한 이 퍼센트대 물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네.
한국은행이 올해 작년 십일월 달에 수정경제전망에서 올해 우리나라 물가 한 이 퍼센트 정도를 봤는데 그 기대하에 작년 말 기준 미국의 올해 연방금리 기대치는 어, 인상은 시작하긴 할 텐데 한 올해 뭐 중반쯤부터 시작해서 한 두세 차례 그치지 않겠어?
음. 음. 음.
그래서 상단 기준 한 일 퍼센트 정도.
그렇죠. 작년만 해도. 음.
그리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도 뭐 역시나 뭐 미국 좀 올리는 수준 뭐 좀 따라가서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한 일 점 이오에서 한 일 점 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을까?
음.
그 정도 수준이었는데 그 사이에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부-, 어, 이슈 전쟁과 같은 그 인플레를 더 촉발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었고 뭐 공급망이다 완전 퍼펙트 스톰과 같은 전혀 예측치 못한 인플레이션에 대한 충격이 들어왔죠.
음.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번 반, 불과 반년 단간입니다.
음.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연준은 무려 삼월에 첫 인상 시작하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오월 달에도 빅스텝이라고 예, 오십 비피 인상을 했는데 유월에는 또 그 물가가 한 삼월 정도가 정점이지 않겠냐.
음. 빅스텝 했죠. 예.
전년 대비 한 팔 퍼센트대까지 찍었는데 한 팔 점 삼 퍼센트가 정점이지 않겠냐 했는데 유월에 팔 점 육 퍼센트까지 찍고 났더니 아, 이거 당장 이 창조적 파괴라 함은 지금 살을 내주더라도 이 인플레이션 후유증으로 인한 뼈까지 다 삭아버리면 안 된다라고 해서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칠십오 비피짜리 금융시장 입장에서는 대출자들한테는 한 방에 영 점 칠오 퍼센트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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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지 않은 거죠. 예.
예, 그런 식의 스텝을 밟았고 역시나 한 칠월에도 이런 극약 처방이 한 번은 더 가야 될 수도 있겠다.
음.
아주 뭐 아주 강한 bearish한 이 인플레를 통제해야 되겠다라는 부분들은 혹시 매머드 스텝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음. 매머드 스텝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빅에서 자이언트에서 매머드급으로 가면 이제 백 비피짜리 인상까지 거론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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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올해 말까지 미국의 기준금리에 대한, 미국 연방금리에 대한 기대치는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년까지 사 퍼센트까지는 가야 지금 이 팔 퍼센트라고 하는, 원래 미국의 적정 물가는 이 퍼센트 내외 수준이거든요.
네, 그렇게까지. 음. 음.
근데 거기에 상당하게 지금 고열이 나고 있는 미국 경기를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살을 조금 깎아내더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그게 창조적 파괴를 위한, 그래서 이제 불가피하게 경기의 일부를 희생해서라도 물가를 잡겠다 먼저, 그런 행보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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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당분간 강한 긴축 갈 것 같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근데 아, 방금 뭐 역시 얘기했지만 이 긴축의 이유는 인플레이션이잖아요. 예.
네.
인플레이션이 언젠가 꺾이겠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불과 한 달 내외 전에 미국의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유가가 연말까지 백사십에서 백오십 불도 갈 수 있다.
음. 네.
여전히 뭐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 분란 속에 중동 국가들은 증산이 그렇게 오펙들 중심으로 쉽지 않다.
네.
그런 그렇죠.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중동 국가들이. 예. 예.
미국도 사실은 약간 정치적으로 민감도가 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사우디 방문도 사실은 힘들게 예, 예정이 됐고, 그런 식의 공급 쪽 물가 중심으로 해서 그건 공급 쪽은 사실은 중앙은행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물가냐라는 걱정을 좀 하고는 있지만, 일부 그래서 뭐 칠십, 팔십 년대도 오일 쇼크가 있었을 때 미국의 기준금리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십팔 퍼센트까지 올렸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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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서라도 수요 측면에서라도 이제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탄성을 좀 줄이겠다. 그래서 골드만삭스 같은 데서 유가를 백사십, 백오십 불을 콜했지만 최근에 유가는 오히려 되려 백십 불 밑까지도 예, 잠깐 떨어지기도 했죠.
음. 음. 네. 네.
거기에 대해서 발생하는 이슈는 어, 공급 사이드 쪽에선 변한 부분이 없습니다.
음. 음.
그렇지만 일부 이제 수요라도, 수요라도 좀, 그러니까 중국이 락다운 걸렸을 때 중국이 여러모로 생산도 좀 어렵고 중국 소비가 위축됐을 때 유가가 잠깐 잠깐 빠지긴 했는데, 중국이 최근에 락다운 풀리자마자 유가가 다시 백이십 불 갔다가 요즘에는 미국이, 과연 미국이 그동안은 정책이 밀어준 유동성 기반하에 뭐 자동차나 가전이나 심지어는 미국의 뭐 테크 업체들이 서버 증설이나 이런 일을 하면서 어느 정도 어, 수요 쪽에 물가 압력을 좀 지지하고 있었는데 그게 빠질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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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는 인플레이션 정점은 어, 대략 삼 분기 내에 뭐 구 퍼센트대까지도 지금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일부 추정들이 있지만, 저희는 이 팔 퍼센트 중반대에서 고원은 좀 형성하되 연말로 갈수록 수요단에 이제 요즘에 이 뭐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 이면에 경기 침체라고 하는 단어들의 빈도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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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쪽에서 수요 압력은 줄어갈 수 있다.
음.
그래서 저희는 내년도면 미국도 예, 뭐 연으로는 여전히 삼 퍼센트대 물가를 걱정하고 있지만 내년 중에는 코어 물가, 그러니까 전체적인 유가나, 예, 근원 물가, 유가나 농산물에 대한 민감도 있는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 퍼센트대 목표 수준대로 안정화될 수 있는 경로를 확보하지 않을까.
음. 근원 물가요? 예. 음. 음.
여전히 좀 나이브하고 희망적으로 보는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어, 지금 그냥 단순히 공급 쪽만 쳐다보기에는 수요가 앞으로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걱정들도 커진다.
음. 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연말쯤 돼야지 조금 꺾이는 게 보일 것 같네요, 그러면. 네.
그러니까 삼 분기까지는 그 사투가 계속될 것 같아요.
음. 음.
물가를 안정, 그리고 중앙은행들도 거기까지는 이 꺼진 불도 다시 보자라는 마인드도 있어서, 그래서 요즘에 쓰는 그 파월 의장도 우리나라의 이창용 총재도 비슷한 단어를 쓰는데, 물가의 추세가 꺾인 것이 확인이 될 때까지.
음. 음.
그러려고 하면은 삼 분기까지는 예, 좀 어려움이 상당 부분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민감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이 결국 미국의 금리 인상 계속 하긴 하겠지만 이 끝이 있을 텐데 아까 뭐 연준의 에, 저기 목표 금리 뭐 연말까지 한 삼 점 오, 내년에 사까지도 좀 볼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이 끝은 얼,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연준 인사들이 그 또 친절하게 forward guidance라고 해서 우리가 통화정책을 어떻게 끌고 가겠다라고 하는 그 가이드라인을 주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그걸로 이제 점도표라고 하는 연준의 참여자들이 점을 찍어주는데 그 평균값 기준이 삼 점 오예요.
네. 음. 음, 음.
거기서 윗단을 찍는 분들은 올해 말까지 뭐 사 퍼센트를 찍는 분도 계시고요.
네, 그렇죠.
일부 아주 매파적인 분은.
네. 음.
그리고 아주 dovish한 분들 경우에는 아, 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것도 무리하다 라고 보는 시각이 있는데, 아, 지난주에 뉴욕 연준에서, 어, 중앙은행들이 경기와 이런 적정 금리를 추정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뭐 전문, 뭐 그 모델 이름이 디에스지 모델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런 여러 추정이나 이런 걸 가지고 내년도 미국 성장을 추정해 봤더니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 내년 연간으로 미국 경제가 마이너스를 기록할 수도 있겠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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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갈 수 있다? 예.
이런 리스크를 표명하기 시작했고, 거기에 이제 중앙은행이 성장과 물가의 추세에 기반한 적정하다고 보는 기준금리 수준, 그걸 중립금리 혹은, 어, 경제학 용어로 자연이자율이라고 하는데요.
음, 음. 음.
정말 자연스러운 수준의 금리라는 거죠.
음. 네.
그 자연이자율 수준을 공개했는데 그 수준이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추정이 된다.
음, 그거밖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그건 실질 기준입니다.
아, 물가를 빼고, 예.
그러니까 실질 맞습니다. 근데 그 지금 인플레는 중앙은행이 통제하는 목표로 하는 적정하다고 보는 물가 수준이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 이 퍼센트 타겟에 영 점 구 퍼센트를 더해주면 미국이 지금 적정하다고 보는 경제 중립금리 정도 수준은 얼마냐면 삼을 넘지 않는 수준.
네. 음. 음, 음.
그게 유월 달에 오월 물가가 서프라이즈를 기록하면서 자이언트 스텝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자이언트 스텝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올해 말에 연방금리에 대한 기대치가 삼 퍼센트를 넘지 않았거든요.
음. 음.
불과 한 지금 이 주 단간에. 근데 그 유월, 유월, 어, 오월 물가가 예상을 크게 상회하고 나서 기준금리 수준이 삼 점 오를 넘어가고 나서 금융시장은 주식시장 중심으로 한 번 더 주저앉았습니다.
음.
그러니까 적정하다고 보는 수준 이상의 금리를 뛰어넘었을 때부터의 실물 경제에 대한 걱정이라 봐야 되기 때문에 저는 올해 말까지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갈 것 같습니다.
음. 음.
가긴 가지만 이 적정 수준 이상의 금리는 실물 경제도 내년도에 더 우려스러운 부분을 끌고 갈 거고요.
네.
그거에 선행적으로 지금 반응해서 주식시장의 약세라든지 어려움이 좀 더 지속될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저는 올해 말까지 삼 점 오를 보지만 내년도에 생각보다는 물가에 대한 중앙은행의 통제력이라든지 어느 정도 안전성들이 추세가 꺾인 게 확인되기 시작하면 완화 기조, 인하로의 전환도 생각보다는 빨라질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연준의 점도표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쯤 가면 이십삼 년까지, 내년까지 사 퍼센트의 중간값으로 점도표로 기준금리를 제시하고 나서 이십사 년에는 삼 점 오로 한 두 차례 정도 낮춰줄 수 있다를 찍어놓고 있거든요.
음, 음.
그 시점이 좀 당겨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올해 말 삼 점 오 보고 내년에 과연 사 퍼센트까지 갈 거냐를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점도표가 항상 금과 옥조로 지켜지지는 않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계속 바꾸더라고요, 이것도.
예, 그게 매 회의 때마다 위쪽으로도 바뀌고 심지어는 과거의 긴축기에도 몇 번 확인이 되었지만 아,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인상을 하겠다고 이천십구 년에는 인하를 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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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전 내년도도 그렇게 유사, 그때랑 유사성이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어, 말씀하실 때 계속 이제 긴축 얘기 이제 이게 나, 긴축으로 해서 침체로 할 것이냐, 요 얘기가 이제 계속 나오는데 그 보고서 보면 지금 I와 R의 싸움 뭐 이런 걸 지금 제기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R 그러면 침체, 리세션의 싸움 요걸 얘기하고 있는데 이 미국의 이런 강한 긴축 이게 과연 침체를 불러올까요?
Recession.
미-, 연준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연착륙 정도 하고 말까요? 이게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방금 아이알이라고 한 게 이제 주간 단위의 보고서였을 때의 제목인데 제 하반기를 통틀어서 전망하는 자료의 제목이 랜딩입니다.
음. 네. 음. 랜딩, 착륙.
랜딩, 우리말로 하면 착륙.
예.
근데 착륙은 네, 아까 얘기했다시피 중앙은행들은 어떻게든 아, 연착륙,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이게 지금 경제 상황이 지금 굉장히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중앙은행이 잘 핸들링해서 크게 어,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연착륙을 유도하려고 하지만 그게 조금만 삐끗하면 또 경착륙, 하드 랜딩이라고 하죠.
음. 네. 음.
그 리스크, 저는 사실 그 골든타임이 앞으로 생각보다 길지는 않다.
음.
한 한 분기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음.
그 한 분기의 기준은 도대체 뭐지?
음. 음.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미국의 지금 현 기준금리는 일 점 칠오고요. 상단 기준.
네.
칠월에 자이언트 스텝하고 그러면 이 점 오입니다.
음.
그리고 구월에 오십 비피까지 올리면 제가 아까 그래서 중립금리 자연이자를 얘기 드렸죠.
음.
그게 얼마다? 삼 퍼센트 내외 정도 수준입니다.
네.
구월이면 그 중립금리 수준을 넘어서게 됩니다.
음. 음.
그 중립금리를 넘어서고 올해 말까지 이제 다시 베이비 스텝으로 전환이 돼서 어, 추가로 이십오 비피 단으로 가는 것만 해도 시장의 부담을 덜어줄 수는 있지만 거기서 통화정책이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 긴축이라는 상황을 더 무리하게 끌고 가지 않을 거라고 하는 그걸 저, 저희가 쓰는 용어로 피봇이라고 합니다.
음. 음. 피벗.
피봇.
네.
예, 뭐 농구 용어에도 있는데요.
바꾼다고요? 네.
한 축을 잡고 이게 어느 정도 모션을 변화시키는 방향 전환이 피봇이 맞습니다.
음. 방향 전환 뭐 이런 거죠. 예. 음.
어, 그동안 중앙은행이 팬데믹 위기 국면에서 풋이라고 해서 풋옵션, 그러니까 시장이 빠질 때마다 가격을 밑에서 받쳐주면서 유동성 공급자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강력하게 그 유동성을 쥐고 있는 환경에서 여러모로 지금 어, 금융시장 빠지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죠.
음. 음. 음.
가격들이 이렇게 떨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실물경제 침체에 대한 걱정도 유발하고 있는데 그 중립금리 수준을 구월 달에 try하는 과정에서 거기서 피봇 정도의 이천십구 년에도 아까 실제로는 점도표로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달에 이 점 오까지 기준금리 가고 어, 우리 이천십구 년에 삼 퍼센트까지 한 두 번은 더 올릴 수 있어요를 제시해놓고는 미중 간의 무역분쟁 갈등이라는 이슈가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Fed의 선택은 인상이 아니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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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예방적이나 보험적이나라고 해서 insurance cut 칠십오 비피를 이천십구 년 하반기에 낮춰줬던 경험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저희가 지금 뭐 반년 내에 금리 인하를 생각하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아까 중립금리 수준을 이상을 넘어갈 때 연준의 의사결정이나 스탠스가 피봇 정도의 이천십구 년 일월 에프오엠씨의 파월 의장이 직접적으로 꺼냈던 단어가 있거든요.
음. 음.
Be patient.
음.
우리말로 하면 인내심.
네.
그 정도의 피봇이라고 할 정도의 상징적인 단어. 지금은 중앙은행이 인플레 때문에 nimble하게 굉장히 기민하게 대응하겠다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 nimble을 떼고 경기와 물가 사이의 밸런스.
음. 네. 음.
이 정도의 단어가 구월이나 시월 에프오엠씨 정도에서 제시가 된다면 아 그럼 저도 믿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정책이 전지전능하진 않지만 지금 경기 침체까지 이 하드 랜딩을 불사해서라도 물가를 잡을 수밖에 없는 환경은 이제 극복해낸 거구나.
음. 음.
그러면 소프트 랜딩이 가능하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침체에 대한 확률은 줄고 거기에 대한 가능성을 저희는 진짜 딱 오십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 한 분기 내에 삼 퍼센트까지 기준금리가 그냥 당연히 가는 거고 삼 점 오까지도 추가적인 인상을 보지만 거기서 중앙은행의 말의 톤이라도 바뀌어주면 금융시장 거기서부터 좀 안도감을 찾을 수 있을 거고, 아 근데 물가 보니까 우리가 아직 그러지를 못할 것 같아.
음. 음.
내년에 진짜 사 퍼센트까지 연방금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지금 금리 많이 올랐죠.
음. 음.
그리고 유가 중심 원자재 가격들 많이 올랐죠. 그리고 달러 강세로 우리나라 같은 국가들은 밖에서 사야 될 물건들의 원가들이 엄청 올라갔거든요. 이 세 개가 다 매크로의 비용입니다.
네. 음.
거시경제의 어, 코스트란 말이죠.
네.
얘가 이천 년 이후로 이것들을 다 버무려 놓고 보면 과거 침체기 이상에 육박할 정도로 지금 기업이나 소비자들한테는 이 매크로 코스트가 아주 크게 쌓였습니다.
부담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예.
아주 크게 쌓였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근데 이게 보통의 제조업 경기 사이클에 한 일 년 정도 선행을 하는데 이미 안 좋을 거에 대한 그 징후들은 이만큼 확인이 돼 있는데 그 일 년의 시차는 뭐냐?
음. 음.
재고가 있고요.
음.
기업들은 선물이나 선도거래를 통해서 원자재들을 확보한 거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버티고 있어요.
음.
아직까지는 유의미하게 침체라고 말할 정도로 부러진 지표는 없는데 그게 타임라인이 또 공교롭게 구월에서 시월 정도 되면 그 코스트가 제대로 유입되기 시작하는, 그래서 우리나라 음식료 업체들이 추석 이후를 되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올라간 저 곡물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일부 선물이나 선도거래로 확보해 놓은 게 그때쯤 가면 다 소진될 거거든요.
음. 조금씩 예. 음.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예.
올해 삼 분기 말에 사 분기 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아직까지는 경제가 확실히 침체다, 아, 아니다, 뭐 연착륙이다, 예단을 하기 힘든 상황인데 조금씩 조금씩 쌓여있는 부담들은 경기 침체를 걱정하는 쪽으로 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말에 물가에 대한 통제력을 중앙은행들이 확보하고 통화정책이 우리가 무리하지 않겠다는 정도의 시그널, 그 단어들이 확인이 되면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주식시장 중심으로 위험자산들이 바닥을 치고 금리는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내년까지 뭐 적정하게 보는 중립 수준 내외의 되돌림 정도는 기대, 기대할 수 있지만 어, 금리는 높은 수준, 뭐 적당하게 중 수익을 보장할 정도 수준에서 버텨주면서 금융시장의 안정화를 찾을 수 있는데 거기서 브레이크를 못 잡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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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꽝이고, 그러면은 주식시장은 내년 상반기까지 힘들 수 있다.
음.
그리고 채권은 생각보다 또 내년도에 가면 어, 예상보다 빨리 뭐 제로금리까지는 모르겠지만 금리를 많이 낮춰야 될지도 모르겠다.
음.
침체면 그렇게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저는 그 분수령이 앞으로 한 분기 내에는 확실히 확인이 될 거고, 저희는 지금까지는 house view로 저희 주식 전략가 이코노미스트랑은 아직까지는 소프트 랜딩 가능성을 조금 더 높게는 보고 있는데 그때까지 물가에 대한 그 안전성 확인이 제일 중요하다.
음. 네. 음. 음.
통제력 확보가 제일 중요하다.
가을에 올 분수령을 진짜 주목해 봐야 되겠군요. 그러니까.
그래서 칠월, 팔월 사이에 그런 인플레이션 텐션을 진정시켜 줄 수 있는 뭐 일, 일부 뭐 기대 인플레 지표들이라든지 뭐 중앙은행들이 survey로 받는 것도 있고요.
음. 음. 예.
물가채 중심으로 시장에서 트레이딩을 해서 확인하는 그 인플레 기대가 얼마나 움직이는가, 그런 지표들인데 최근에 그래도 걔네들이 조금씩 조금씩 진정은 되고 있어요.
음. 음.
전체 물가는 아직까지 높지만 그런 시장에 트레이딩하는 기대 인플레 가격 지표들은 조금씩 정책이 그렇게 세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안정화 기미는 나타나고 있는데 그게 삼 분기까지 좀 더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칠, 팔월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음.
아니 주식이 이 정도, 금리 이 정도 올랐고 주가가 이 정도 빠졌는데 여기서 금융시장이 뭐 더 나빠질 수도 있다고, 특히 주식이 더 빠질 수 있다고요?
음.
경기 침체면 네, 역사적으로 아주 구조적인 경기 침체에 빠지면 위험자산들은 반토막이 납니다.
음. 그거를 알 수 있는 시기가 구월 달쯤에 올 것이다.
예, 그래서 지금은 예단하고 싶진 않고 다만 희망적인 얘기들을 좀 많이 찾고는 있는데, 예, 뭐 아직 걱정스러운 국면은 분명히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살짝 쉬어가는 질문 하나 드리면 이 저 금리 인상 얘기만 계속했는데 미국은 지금 양적 긴축이라는 걸 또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요 의미는 도대체 뭔지 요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어떻게 좀 해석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 과거에 채권을 사서 금리를 낮추고 금리를 낮춰서 사람들이 저축하지 말고 소비와 투자를 많이 해서 그래서 주식이나 부동산과 같은 위험 선호들을 살리게 하면 그 경제를 좋게 만드는 과정이 양적 완화의 과정이었다면 양적 축소는 반대죠.
음. 반대로. 예.
중앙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지금 전체 미국 국채의 이십오 퍼센트를 들고 있는 연준이 채권을 이제 계속 줄여나간다. 매월 어, 국채하고 모기지 합쳐서 한 구백억 달러씩 일 년에 일조 달러를 줄인다고 하는 건데 이건 무시 못할 정도의 돈이거든요.
음. 음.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열심히 일 년 동안 일해가지고 한 이조 달러를 채 못 버는데 그 일조 달러씩 미국이 돈을 이제 축소시킨다, 채권을.
음. 음. 줄여간다. 예. 예.
그러면 그래서 그런 악재들을 반영해서 미국 금리들이 수급이 수요가 중앙에 줄 거라서 금리들이 미리 올랐고요.
음.
금리가 오르면 이제 아까 역작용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젠 저축을 해볼까? 돈 빌려다가 소비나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그 금리에 대한 부담이 생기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주식과 부동산과 같은 위험 선호들이 좋았던 부분들이 이제 사실은 양적 완화나 양적 축소의 목적처럼 많은 분들이 금리가 낮아지고 금리가 높아지는 걸 목적적으로 생각하는데 이건 수단이에요.
음. 음.
수단이지 이 양적 완화의 축소의 최종적인 결론은 그래서 양적 완화는 경기를 좋게 만드느냐, 양적 축소는 일부러 그러려는 건 아니지만 불가피하게 그렇게 위험 선호까지 꺾이는, 지금처럼 주식이나 부동산 경기가 나빠질 거라는 쪽으로 흐르기 시작하면 결국은 지금 경기 침체까지 거론할 정도로 경기는 이제 나빠지는 국면만 남아있는 게 아니냐.
음. 음. 음.
그래서 양적 축소를 하는 과정에서 그러면 중앙은행이 더 채권을 팔 거니까 지금 채권 시장 계속 약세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시는데 유월 달부터 사실 미국, 유월 달에 그 물가 확인하는 과정에서 미국 금리가 요동을 치긴 했지만 양적 축소 시작하고 나서 미국 금리는 더 유의미하게 많이 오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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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느냐? 이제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수단으로 쓰인 채권시장 금리가 충분히 많이 올랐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은 과정은 오히려 그 유동성의 수혜자이자 목적에 가까웠던 주식과 위험자산들, 부동산과 같은.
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인플레이션만 좀 통제가 되고 나면 아, 주식시장 바닥에 잡힐 거야, 유가만 안정되면 주가가 오를 수 있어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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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서 오판하면 안 되는 게 그거를 기반하에 중앙은행들이 지금 지고 가는 양적 축소와 같은 그런 liquidity 환경에 대한 피봇, 우리가 이제 조금 어, 균형적으로 잘 대응하겠어라는 게 확인이 돼서 그 줄어드는 liquidity에 대한 평행, 수평이라도 맞춰야 거기서부터 주식시장에 뭔가 반전의 계기를 도모하지, 올해 연으로 계속 liquidity가 주는 환경에서는 사실 물가가 잡혔다고 해서 주가가 바로 오를 수 있을 거라는 기대는 앞에 선행적으로 절, 그래서 금리가 안정화되는 것도 사실은 그 일례로 통화정책에 대한 긴장이 빠지면 채권시장이 먼저 금리 변동성 줄이고 안정화되고, 그리고 나야 위험자산들이 좀 살아날 수 있는 국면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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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런 미국의 긴축 정책 아래에서, 어, 어떤 투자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는지 이걸 마지막 질문을 하죠. 예.
예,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돈이 줄어드는 환경에서, 그러니까 뭐 이거를 저는 약간 수영장에 비유해요.
음. 음.
즐겁게 놀려고 하면은 그 유동성의 풀, 이 물이 풍부해야 뭐 거기서 뭐 다이빙을 하든 뭐 뭐 뭐 어, 혹자는 막 벗고 수영을 해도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음.
그렇게 수영장에 물이 있을 때는.
음.
그렇게 즐겁게 즐기다 지금은 물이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절대 즐길 수 없는 상황이긴 하죠.
음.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는 앞서도 얘기 드렸지만 지금 절대적으로 어, 채권시장 그동안 가격이 떨어, 금리가 오르면서 가격이 떨어지면서 되게 역사적으로 채권이 큰 손실을 봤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느 나라든 성장성 대비해서 지금 금리 수준이 적정 수준 이상을 지금 다 뛰어넘고 있어요.
음. 네.
그 말인즉 이 물가에 대한 통제력이, 이 물가가 통제되지 않는다는 건 영원히 이 고열에 시달리다가 모든 경제가 파멸로 간다는 건데, 근데 그렇게 되지도 않을 거예요. 왜?
음.
수요가 줄 거니까.
음.
사람들이 소비를 더 할 수 없는 이 높은 물가를 감당하지 못해서 수요를 못하는 환경까지 갈 거니까, 정상적인 어, 몸이라고 비유했을 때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는 적정 수준 이상에 올라온 안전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제가 채권쟁이기 때문에 비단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냐?
네. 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이거는 장기적인 흐름을 놓고 봐도 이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이례적인 역사의 손을 꼽을 정도의 상황이고, 그 수준을 pricing하면서 지금 올라온 일드가 결국은 경제 침체에 대한 걱정까지 끌고 오고 있기 때문에 앞서 얘기드렸다시피 주가가 어, 어, globally 평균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유의미한 바닥에 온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소프트 랜딩일 때 아까 중앙은행들이 올해 한 분기 내에 물가 통제력을 확보했을 때나 가능한 시나리오고, 지금 긴축 시기, 아까 전제가 긴축이었잖아요.
네. 음. 네.
긴축 시기가 계속 간다라고 하면 예, 저희는 미국의 아, 연방금리가 내년에 사 퍼센트까지 갈 수 있을까? 그렇게 간다고 해도 결국은 생각보다 성장률이 망가지는 측면에서 안전자산의 채권의 역할이 부각이 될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무리해서 채권 시장에서도 요즘에 보면은 회사채나 이런 것들도 국채 대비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서 그런 회사채들 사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려면 아주 우량한 회사채들을 사시는 게 맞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차라리 국채라든지 이런 쪽에 깔고 갈 수 있는 노후를 대비할 수 있는 자금들은 이럴 때, 작년에도 제가 왔을 때 그런 얘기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때는 뭐 우리나라 십 년 기준 뭐 이 점 오 퍼센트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전일 종가가 삼 점 칠입니다.
네. 음. 음.
이게 이천십 년대 초반에 기록했던 제일 높은 레벨이 사 퍼센트 초반대였거든요.
음.
그거랑 비교해놓고 봤을 때 그때보다 우리가 성장이나 뭐 이런 능력치가 그때보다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난 십 년 동안.
네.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지금 긴축 시기의 투자는 위험도를 높이는 쪽보다는 중앙은행들의 스탠스가 변화해서 확실히 좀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들이 전환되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 그럼 그 앞에 아까 얘기드렸던 물가에 대한 통제력들을 확인하기 전까지 안전자산인 채권 쪽.
음.
그리고 지금 제일 후행적으로 제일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예, 무거운 부동산 시장 같은 쪽이 최근에 이제 저희 같은 증권사의 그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나 이런 쪽 하는 그 직원들이 퇴사가 굉장히 늘고 있어요.
음. 어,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동안 사실 제일 호황이었고 지난 십 년간 가장 돈을 많이 번 부분이 뭐 상업용, 심지어는 이제 주택용 부동산들도 돈을 많이 벌었는데 그쪽에 대한 recession이라고 하면 부동산 가격도 우리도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평균 십오 퍼센트, 강남에 잘 나갔던 그 당시 타워팰리스라든지 그런 집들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경기 침체가 아니라고 한다면 뭐 지금 조정 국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런 부동산이라든지 무거운 비유동성 자산들은 지금은 상당히 좀 주의가 필요한 구간이다. 앞으로 한 최소 반년에서 일 년 사이 정도는 그런 부분에 대한 투자를 좀 주의를 해야 된다.
네.
이렇게 얘기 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늘은 윤여삼 메리츠증권 애널리스트와 함께 아, 미국 긴축 전망과 투자 아이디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짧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뭐 채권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경제에 대한 어려운 부분이나 그리고 지금 위험 자산들이 추가적으로 어려울 수 있는 거에 대한 뭐 리스크들을 좀 더 얘기를 많이 드리긴 했는데요. 분명히 아까 제가 골든타임이 한 분기 남았고 그 한 분기 내에 물가와 정책에 대한 상황들을 좀 더 면밀히 검토하신다면 또 다른 기회들이 열릴 수 있습니다. 어, 지난 반년간 저희들이 물가에 대한 예측을 잘못하면서 이렇게 끌려왔던 시장이 또 반년 동안 어떻게 또 급변할지 모르니까 지금은 예단하기보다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제시하는 이런 기준들을 참고하셔서 그런 쪽에 기회를 한 올해 삼 분기 말 사 분기 초쯤에 재점검을 한번 하시는 게 그래도 유리하지 않으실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메리츠증권의 윤여삼 애널리스트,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